언젠가부터 나는 대부분의 날엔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곤 한다. 바로 방탄커피를 마시는 일이다. 예전엔 기름을 적게 먹어야 몸에 좋고 다이어트도 된다고 했었지만 새로운 연구에 의하면 여전히 트랜스 지방 같은 기름은 엄청 나쁘지만 좋은 기름은 우리 몸에 너무 좋고 건강을 위해 꼭 먹어줘야 한다고 한다. 그래서 난 건강을 위해 방탄커피와 그 외 좋은 기름을 함유한 음식들을 가능한 챙겨 먹으려고 한다. 난 방탄커피를 만들 때 풀을 먹여서 키운 소의 버터와 함께 엠씨티 오일을 넣어준다. 엠씨티 오일은 코코넛 오일보다 여섯 배나 많은 중쇄지방산을 포함하고 있는데 간의 대사작용을 우회하고 바로 뇌와 근육의 에너지로 사용된다고 한다. 난 최강의 식사의 저자인 데이브 아스프리가 만든 브랜드의 엠씨티 오일을 사용하고 있다. 엠씨티 오일은 찻숟가락 하나 정도만큼 넣어주는데 난 그냥 대충 부어준다. 그리고 버터를 약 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잘라서 넣어준다. 그리고 키우리그에 깨끗한 물을 새로 받아서 커피를 내린다. 커피를 다 내린 후에 핸드 블렌더로 잘 갈아준다. 이렇게 갈아줄 때 버터와 엠씨티 오일의 성분이 몸에 더 좋은 성분으로 바뀐다고 한다. 신기하게도 냄새와 맛도 훨씬 더 좋아진다. 컵에 따라주면 맛있는 방탄커피 완성이다. 이렇게 방탄커피를 마시면 힘도 나고 몇 시간 동안 배도 고프지 않다. 만드는데 생각보다 시간도 좀 걸리고 귀찮기도 하지만 방탄커피를 마시는 일은 이제 나에겐 하나의 의식과도 같은 것 같아. 나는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한다.